아우 더워. 이거 하나로는 답도 없어. 어우, 여름 싫어, 겨울 싫어, 모기 싫어. 오 싫어 싫어. 오, 모기도 싫고 야근도 싫고. 으 더워 더워. 아 시원해. 아 살 것 같아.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안녕하세요, 비트입니다. 여러분, 목에 거는 넥밴드 선풍기가 이십오만 원짜리까지 나온 거 아세요? 처음에 야 이거 가격 보고 어쩌다 저런 게 나왔으며 당최 저걸 누가 사지 싶었거든요.
그 사람이 바로 나요.
네, 제가 <laughs> 구해왔습니다. 제품 이름은 쿨리파이 투 에스라고 하는 것으로 토라스라는 중국 회사 제품입니다. 가격 보시면 정말로 이십오만 팔천 원이죠. 얘는 어쩌다가 도대체 이렇게 비싼 걸까요? 의문을 해결하려면 일단 기존 목풍기에 대해 먼저 알아봐야 합니다. 지금 이 제품이 사 세대 제품이거든요. 쭉 거슬러 올라가서 일 세대로 가볼게요. 먼저 일 세대입니다. 가장 기초적인 형태인 프로펠러 오픈형 제품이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형태의 선풍기 머리 두 개를 이렇게 양쪽에 붙여놓은 형태입니다. 저희는 구스페리의 듀얼 넥밴드 선풍기라는 제품을 구매했고요. 보여드리면 넥밴드를 만져서 이렇게 헤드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데요. 적절한 위치로 조정하고 전원을 켜서 성능을 봐볼게요. 어, 엘이디도 되네. 하고 이렇게 오! 어, 일단 제가 잠깐 쐬봤는데요. 체감상 풍량이 꽤 훌륭합니다. 풍속계로도 저희가 측정을 해봤는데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앞으로 말씀드릴 모든 풍속 측정값은 제품의 풍속계를 대보면서 가장 풍속이 센 부분에서 측정값이에요. 이 제품의 경우 일 단계에서 이 점 사 미터 per second, 삼 단계에서 삼 점 육오 미터 per second 정도의 풍속이 나왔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대충 빠르게 걸을 때 얼굴로 닿는 맞바람 같은 게 일 점 이 미터 per second이고 성능 좋은 탁상용 선풍기 미풍이 이 점 사 미터 per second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넥풍기는 탁상용 선풍기의 미풍 수준인 헤드를 두 개 달고 있는 셈이죠. 이, 삼, 사 세대 제품들 풍속이랑 비교를 했을 때도 풍속만 놓고 보면 오늘 준비한 제품 중 가장 바람이 강합니다. 바람만큼은요. 이렇게 프로펠러가 오픈되어 있어서 바람이 막히는 부분 없이 흘러나오니까 자연스럽게 풍량도 풍부한 거죠. 같은 이유에서인지 바람이 신체에 닿는 면적도 넓습니다. 목 부분에만 깔짝깔짝 닿는 게 아니라 보여드릴게요. 오! 이게 진짜로 얼굴 전체에 바람이 확 닿는다는 느낌이 들고, 무엇보다 좋았던 건 넥밴드를 이렇게 조정을 해서 비교적 자유롭게 바람을 원하는 위치에 넉넉하게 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안면부에 땀이 많은 분들이 제일 만족할 것 같은 제품이었습니다. 다만 넥밴드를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지점이 있기도 했는데요. 목풍기를 뺄 때 그리고 다시 낄 때마다 이런 식으로 밴드 위치를 조절할 수밖에 없어서 걸칠 때마다 다시 바람이 잘 닿는 위치로 넥밴드를 조절을 해줘야 했습니다. 다른 세대 제품들은 거의 걸치고 전원만 누르면 바람이 나오는데 이건 약간 번거롭다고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문제, 이야, 디자인입니다. 목풍기가 사실 대중화가 될 듯 말 듯 안 됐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요거 착용하고 다니기가 조금 부끄러워서 이거 아닐까 싶긴 한데, 일 세대 넥풍기는 사실 그런 거 상관없이 용도에만 충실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끼고 밖으로 돌아다니면 단언컨대 백 퍼센트 주목받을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문제가 되는 지점 같은데, 머리카락이 긴 분들은 이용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프로펠러 부분이 오픈돼 있다 보니까 잘못해서 돌아가고 있는 프로펠러에 머리카락이 닿기 너무 쉽습니다. 돌아가고 있는 선풍기에 솔 같은 거 넣어보면 야, 이거 상당히 위협적이죠. 얼굴 바로 밑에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는 프로펠러가 버젓이 있다는 게 여러모로 좀 위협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 세대 이런 단점을 보완한 형태로 프로펠러 위에 뚜껑이 덮인 이 세대 제품들이 나오게 됩니다. 저희는 솔러스 에어 넥밴드 목 선풍기라는 제품을 준비했고요. 일단 보시면 이 세대의 탄생 목적에 맞게 디자인과 안정성 측면에서는 확실히 일 세대에 비해서는 나아졌습니다. 디자인을 얼핏 보면 헤드폰이랑 거의 구분이 안 되는 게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밴드가 이렇게 헤드 안쪽으로 접혀 들어가 있는 형태라 휴대하기도 용이했습니다. 그 다음 안정성 측면에서는 프로펠러가 이렇게 뚜껑 안쪽으로 감춰져 있고 송풍구의 크기가 작고 개수도 적어서 머리카락이나 목 주변에 무언가가 끼일 위험도 훨씬 줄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만, 이렇게 틈에 억지로 솔을 넣어보니까 솔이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방향으로 확 밀려갑니다. 밀려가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서 꽤 위협적이더라고요. 만에 하나를 생각해서라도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이어서 성능도 봐볼까요? 우선 바람은 헤드 부분에 달린 이 다섯 줄의 구멍을 통해서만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 아예 프로펠러가 오픈되어 있는 일 세대에 비하면은 확실히 바람이 피부에 닿는 면적이 좁은 느낌입니다. 풍속도 측정해봤는데요. 일 단계에서 영 점 구 미터 퍼 세컨드, 삼 단계에서 이 점 이 미터 퍼 세컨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 중 가장 낮은 풍속이에요. 열이 많은 사람으로서 이거 일 단계로 틀면 솔직히 간의 기별도 안 오더라고요. 그렇다고 삼 단계로 계속 틀어놓고 있자니 들리세요? 일 세대에 비해 소음이 너무 심해졌어요. 이게 기분 탓인가 싶어서 소음도 측정해봤습니다. 아, 이거 빼고 하자. 안 되겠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어차피 목에 걸면 거의 귀 바로 밑이어서 헤드 주변부에서 약간만 떼고 측정을 봤는데요. 이 제품의 경우 일 단계에서 오십구 데시벨, 삼 단계에서 칠십이 데시벨 정도가 나왔거든요. 일 세대랑 비교했을 때 삼 단계에서 칠 데시벨 정도 더 올라간 겁니다. 일반적으로 일상 대화 소리가 육십 데시벨 정도라고 하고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변이 칠십 데시벨 정도라거든요. 다시 말해 이 제품은 귀가 편하려면 바람을 포기해야 하고 바람을 좀 시원하게 쐬려면 귀 바로 밑에 도로 소음을 틀어놓아야 하는 격이죠. 사실 이 소음은요, 이 세대 제품의 구조상 어쩔 수 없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안정성을 확보하려고 프로펠러를 뚜껑 안쪽에 이렇게 집어넣다 보니까 풍량 손해가 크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원하다고는 느껴질 정도로 풍량을 제공하려면 더 강력한 회전 속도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구조상 모터가 빠르게 돌아가야 하다 보니 소음도 심해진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풍량도 적고 바람이 닿는 면적도 좁고 그렇다고 세게 틀자니 소음까지 심해서 솔직히 기능적으로는 가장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삼 세대는 이 세대의 기능적인 한계를 보완하는 형태로 이렇게 바람이 나오는 구멍이 많아졌습니다. 저희는 오아 넥쿨러 프로 선풍기를 준비했고요. 보시면 밴드와 헤드가 아예 일체화돼서 뭔가 넥밴드 선풍기 하면 생각나는 디자인에 더 부합하는 듯한 디자인입니다. 이 세대에서 헤드 부분에 있는 다섯 개의 구멍만으로 바람을 공급해서 뭔가 얼굴 주변을 간지럽히는 정도로만 바람이 닿았다면 삼 세대에서는 아예 넥밴드 측면부에 전체적으로 구멍이 이렇게 송송송 뚫려 있습니다. 헤드 부분에는 바람을 빨아들이기만 하고 측면부에 골고루 뚫려있는 송풍구를 통해서 바람이 공급돼서 목덜미부터 얼굴까지 바람이 골고루 닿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풍속도 체크해봤는데 위치별로 보면 일 단계, 삼 단계에서 각각 이 정도로 이 세대랑 비교해보면 일 단계는 압도적으로 좋고 삼 단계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 정도 세기의 바람이 이 세대에 비해서 훨씬 많은 구멍에서 나오는 거죠. 확실히 일 단계만으로도 바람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송풍구가 이렇게 많아서 그 바람들이 온전히 피부에 전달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풍량이 좋아진 만큼 소음도 심해졌다는 거예요. 데시벨을 측정했을 때 일 단계에서 육십사 데시벨, 삼 단계에서 팔십이 데시벨로 소음이 심하게 느껴졌던 이 세대 제품에 비해서도 대폭 상승했거든요. 일 단계는 사실 어, 들을만 했거든요. 근데 삼 단계는 팔십 데시벨이 철도변이나 지하철 소음 수준이라니까 그것보다 심한 셈이죠. 이 제품 같은 경우 목덜미 부분 프로펠러까지 해서 총 세 부분에서 프로펠러가 내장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모터가 더 많은 프로펠러를 더 빠르게 회전시켜야 하다 보니 소음이 심해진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소음 말고 또 다른 단점이 있는데 촉감이에요. 이 세대까지는 넥밴드 부분이 가늘고 자유자재로 구부러져서 조절만 잘하면 선풍기 일부가 목에 닿는 면적이 넓지가 않았는데요. 삼 세대는 이렇게 넥밴드 전체가 뚜껑으로 덮여있어 두꺼운 데다 탄성도 되게 부족해서 원하는 대로 조절하기도 어려운 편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달라붙어요. 여기에 날이 미치도록 덥다, 그리고 끈적하다, 이 두꺼운 면적 안쪽으로 땀이 차서 고스란히 배어버리는 아주 찝찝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특히 목이 저처럼 아주 두껍거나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더 거슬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나온 마지막 사 세대의 목에 닿는 부분조차 불편하지 않게끔 차갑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동원되는 소자가 바로 요 펠티어 소자인데요. 펠티어 소자는 전력이 받으면 차가워지는 특성이 있는 금속성 물질로 초창기에는 김치냉장고에 들어갔지만 요즘은 휴대폰 게이밍 쿨러 같은 데도 들어가는 소자입니다. 이 소자를 활용한 급속 냉각 기술로 목에 닿는 부분을 차갑게 만든 건데요. 저희는 각각 이 세대, 삼 세대 형태를 보완한 사 세대 제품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이 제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대 제품을 보완한 비사이드 아이스 넥밴드 선풍기입니다. 아까 이 세대 제품의 단점 기억나시죠? 부족한 풍량과 심한 소음이었죠. 그래서 먼저 풍속 측정 봤는데요. 일 단계에서 일 점 칠오 미터 per second, 삼 단계에서 이 점 구오 미터 per second로 이 세대에 비해 풍량이 훨씬 풍부해졌습니다. 풍속이 높아진 만큼 소음이 심해진 건 아닐까 싶었는데 측정해보니 일 단계에서 육십일 데시벨, 삼 단계에서 칠십이 데시벨이었습니다. 이 세대랑 비교했을 때 거의 차이가 없는 셈이죠. 다시 말해 풍속은 빨라졌는데 소음은 거의 비슷한 겁니다. 이게 가능하다는 건 저소음의 고성능 모터를 탑재했다는 거겠죠. 사소한 부분이긴 한데 이렇게 헤드 부분이 시계 방향으로 조절이 돼서 바람이 닿는 위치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좋았습니다. 이렇게 자잘한 성능이 보완되고 여기에 쿨링 성능까지 추가된 건데요. 사실 이 넥밴드 선풍기가 적당히 더운 날까지는 쓸만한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더운 날에는 솔직히 히터 바람을 목에 쐬는 격입니다. 열이 많이 나는 사람들은 땀나는 속도가 선풍기로 땀 식는 속도보다 빠르겠다 싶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 쿨링 기능은 가뭄 속의 단비 같은 기능이 아닐까 싶었는데요. 쿨링 버튼을 키면 십 초도 지나지 않아 금속 부분이 어우야, 이거 벌써부터 차가워집니다. 목에 착용하지 않고 오래 방치하면 이 온도차 때문에 금속부에 금방 물이 고일 정도로 차가워져요. 착용하고 실내에서 몇십 분간 있어봤는데 목에 얼음팩을 대고 선풍기를 쓰는 딱 그런 느낌이고 확실히 풍량도 풍부하고 닿는 부분도 시원해서 불쾌감이 적었습니다. 자, 그럼 사 세대는 완벽하냐? 당연히 아닙니다. 역설적이게도 이 냉각 기술이 단점이기도 했는데 이 금속부의 반대편으로 금속부를 냉각시키면서 발생한 열이 방출이 됐거든요. 열화상 측정기로 측정을 해봤는데 십 분간 쿨링과 송풍 기능을 튼 다음 측정해봤을 때 이렇게 뒷부분으로 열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아마 금속부 반대편을 덮을 정도로 머리카락이 긴 분들은 방출되는 열이 뒷목에 고스란히 보존돼서 차가운데 뜨거운 아이러니한 감각을 느끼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십오만 원대 제품을 봐볼까요? 드디어 소개해드립니다. 선풍기 아니고 그들의 표현에 따르면 에어컨이라네요. 삼 세대의 단점을 보완한 형태의 급속 냉각 기술이 추가된 호라스의 쿨리파이 투 에스라는 제품이고요. 저희는 쿠팡에서 이십오만 팔천 원에 구매했고 타 플랫폼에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일 세대부터 사 세대까지의 넥풍기 변천사를 알아갈수록 아주 약간이나마 이 가격이 덜 터무니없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비싸긴 솔직히 너무 비싸요. 이 이십오만 원이라니. 디자인을 보면 상당히 레트로한 느낌이 드는 디자인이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이렇게 고급진 케이스에 들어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봐볼까요? 아까 삼 세대 단점 중에 목을 감싸는 면적이 너무 넓어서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이 있었죠. 먼저 소개해드린 B사이드 제품이 목덜미가 닿는 일부 부분에만 쿨링 기능을 탑재했었다면 이 제품은 아예 넥밴드 내측 양 사이드에 이렇게 길게 쿨링이 되는 금속부가 탑재되어 있어서 시원한 면적을 최대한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삼 세대의 또 다른 단점, 풍량은 세지만 소음이 너무 심하다는 거였죠. 먼저 쿨리파이 투 에스의 풍속을 측정해봤는데 일 단계에서 일 점 사 미터 per second, 삼 단계에서 일 점 팔 미터 per second가 나왔습니다. 사실 풍속은 이 제품 삼 단계가 삼 세대 오화 제품의 일 단계 수준이었어요. 어? 그럼 풍속은 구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잠깐 봐보세요. 이어서 소음을 측정해봤는데 일 단계에서 오십사 데시벨, 삼 단계에서 육십사 데시벨로 소음 역시 쿨리파이 투 에스의 삼 단계가 삼 세대의 일 단계 수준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최대 풍속에는 한계가 있지만 소음 대비 풍량 측면에서는 삼 세대와 비슷한 수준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다시금 기억해야 할 건 이 제품은 스스로 주장하기를 선풍기가 아니라 에어컨이라는 점입니다. 바람만 나오는 게 아니라 냉각된 금속이 목을 길게 둘러싸고 있어서 쿨링 기능을 켜면 사실 일 단계 정도의 바람으로도 충분히 시원했어요. 그런데도 일 단계는 덜 시원하다? 그럼 삼 단계를 틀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거슬리게 시끄럽지가 않아갖고 충분한 양의 바람을 쿨링 기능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냉각된 금속부 주변 공기가 차가워서 그런지 뭔가 바람도 쿨링돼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외에도 사소한 장점이 좀 많긴 많았는데요. 안정성 측면에서도 머리카락에 끼일 위험성이 가장 적다고 느껴졌습니다. 다른 제품들은 안전하다고 해도 잘못하면 틈에 머리카락이 무더기로 꼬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작은 구멍이 송송송송 나있는 형태라 진짜 운 나빠서 뜯겨봐야 구멍에 들어간 몇 가닥뿐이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B side 제품 소개해드릴 때 냉각 시 발생하는 열도 단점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아무래도 머리카락이 길면 반드시 덮을 수밖에 없는 방향으로 열 방출구가 뚫려 있어서 문제가 될 수 있었는데 쿨리파이 투 에스는 열 방출 구멍이 이렇게 옆쪽으로 나 있습니다. 열 화상 측정기로 측정한 이미지를 봐도 알 수 있죠. 이렇게 열이 옆으로 방출되니까 머리카락이 길어도 방출구를 덜 가려서 목 주위에 열이 고이거나 하는 식의 문제점은 없겠더라고요. 냉각 기술의 단점도 최소화한 셈이겠죠. 이외에도 뭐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는 유일한 제품이라 좋았고 히터 <laughs> 기능도 돼서 꼭 더운 날씨가 아니어도 쓸모가 있겠다 싶었습니다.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정말 넥밴드형 선풍기의 모든 장점을 극대화하고 가격도 비싸게 받고 모든 단점은 최소화하려고 노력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일 세대부터 사 세대까지 넥밴드 선풍기별 특징을 쭉 소개해드렸는데 여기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특징이 반드시 세대별로 적용되는 공통적인 특징은 아닙니다. 이 세대 제품이면 무조건 바람이 약해, 삼 세대 제품이면 무조건 시끄러워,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영상에서 모든 제품을 분석해서 보여드린 게 아니라 단정지어 말씀드리기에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각 세대별 특징이 어떤지 정도만 드러낼 수 있도록 제품을 소개해드렸다 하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통 저희가 말씀드린 것들 외에도 배터리, 무게 등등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구매하시잖아요. 그래서 덧붙여서 몇 가지만 더 참고차 말씀드리자면, 배터리는 용량이 크다고 무조건 더 오래 가는 건 아닙니다. 바람 세기가 기본적으로 얼마나 강한지, 쿨링 기능 같은 게 탑재되어 있는지 등에 따라 작동할 때 잡아먹는 배터리 양이 다르니까 참고하시고요. 무게도요, 은근 중요합니다. 준비한 제품들의 무게들을 보면은 재밌는 게 성능이 고도화될수록 무게가 무거워지더라고요.
목 디스크가 있다거나 원래 목 부분이 자주 불편해지시는 분들께서는 혹여나 무리가 갈 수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투박한 일 세대 넥밴드 선풍기부터 사 세대 넥밴드 에어컨까지 살펴봤는데요. 에어컨 맞냐? 어쨌든 이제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여름맞이 콘텐츠도 끝이 났고 슬슬 가을이랑 겨울맞이 콘텐츠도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전자제품을 리뷰해보면 좋을까요? 궁금한 전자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간절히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네. 그래도 비싼 게 좋다. 맞다, 광고 아니에요.